구독자 수 67만여 명에 달하는 인기 유튜버가 경기도 동탄에 탕후루 가게를 열었다고 밝혔는데 공교롭게도 가게 위치가 이미 영업 중인 탕후루 가게 바로 옆인 것으로 알려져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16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동일업종 가게 바로 옆에 탕후루집 개업한 유튜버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는 기존에 있던 탕후루 가게 바로 옆에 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라며 탕후루 매장 별로 없는 상권에 가서 장사를 하면 매출도 괜찮게 나올 텐데 왜 굳이 위치를 동일업종 바로 옆에 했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실제 그의 탕후루 가게 위치를 길거리 view로 검색해보면 이미 탕후루라는 체인점이 바로 옆에 입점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겸 유튜버인 진자림은 지난 13일 진자림 탕후루 가게 위치 이름 공개라는 제목의 쇼츠를 올렸습니다. 그는 영상에서 탕후루집을 진짜 열게 됐다면서 탕후루 유행 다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탕후루를 너무 좋아해서 안 해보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았다고 창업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 김에 끝까지 해보기로 했다. 걱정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망하는 것도 경험이니까라고 했습니다. 또 그는 왜 탕후루 가게를 하려 하냐는 질문이 많은데 탕후루를 먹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 행복한 기분을 여러분에게 직접 줘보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개업 시점을 이달 말로 특정하며 가게 위치와 상호도 공개했습니다. 네티즌은 동탄에 살아서 탕후루 가게를 많이 가고 사장님이랑도 친해졌는데 안 그래도 탕후루 매출이 꺾이면서 힘든 상황에서 옆 건물도 아니고 옆 점포의 유명 유튜버가 가게를 연다고 해서 충격받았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인근 부동산조차 단순 디저트 가게인 줄 알고 계약한 것인데 사장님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울면서 얘기했습니다. 남의 눈에 피눈물 내면 꼭 돌아온다는 말이 생각난다고 적어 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원래 있던 탕후루 가게 점장의 아들이 진자림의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디저트 가게를 하신다고 인사가 와서 별 문제 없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인테리어 과정을 보니 탕후루 가게를 한다고 하더라면서 충격을 받은 나머지 항의했지만 뭐가 문제냐며 오히려 저희에게 뭐라고 호통치셨다. 저희 어머니는 매출이 기존과 비교해 70%가 줄었고 지금도 전화가 와서 왜 자림이 괴롭히냐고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는 폐업도 진지하게 고민 중이라고 했습니다. 현행법상 동종업계 점포 바로 옆에 다른 가게를 창업하는 것이 불법은 아니지만 네티즌들은 상도덕에 어긋난다라며 진자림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한 망하는 것도 경험이라는 진자림의 발언이 경솔하고 위화감을 조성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